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건강과 직결되는 중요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최근 현대인들 사이에서 발병률이 급증하고 있는 질환, 바로 염증성 장질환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이름만 들어도 조금은 낯설게 느껴질 수 있겠지만 크론병과 궤양성 대장염과 같은 만성질환을 아우르는 이 병은 최근 이천삼십 세대 사이에서 특히 급증하고 있어 각별한 주의와 관심이 필요합니다. 자, 그렇다면 염증성 장질환이란 무엇일까요? 염증성 장질환은 소화관에 만성 염증이 생겨 복통, 설사, 혈변 같은 증상이 장기간 지속되는 병입니다. 완치가 어렵고 한번 발병하면 평생 관리가 필요하기 때문에 의료진과의 꾸준한 동반자 관계라는 표현이 적합할 정도로 오랜 치료 과정을 요구합니다. 더욱이 국내 환자 수가 계속 늘어나고 있는 상황인데요. 최근 발표에 따르면 염증성 장질환 환자 중 약 네 명 중 한 명이 이천삼십 대 젊은 층이라는 통계가 나왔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렇게 젊은 층에서 발병이 증가하고 있는 걸까요? 전문가들은 현대인의 생활 패턴이 이와 밀접한 연관이 있다고 분석합니다. 과도한 스트레스, 불규칙한 식습관, 서구화된 고지방, 고칼로리 식단, 그리고 흡연, 음주 등이 주요 원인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유전적인 요인도 관련이 있어서 가족 중 염증성 장질환 환자가 있는 경우 발병 확률이 더 높아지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염증성 장질환의 가장 큰 문제는 초기에 증상을 방치하기 쉬워 병을 옮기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는 점입니다. 특히 복통과 설사가 주증상이기 때문에 단순한 장염이나 소화불량으로 오해하기 쉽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점은 증상이 주기적으로 반복되거나 사 주 이상 지속된다면 즉시 병원을 찾아야 한다는 겁니다. 이를 무시할 경우 병이 악화돼 장협착, 천공, 출혈과 같은 합병증이 생길 위험이 커지고 심할 경우 수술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우리의 장 건강을 지킬 수 있을까요? 첫째로 증상이 반복된다면 지체하지 말고 소화기내과 전문의를 찾아 정확한 진단을 받아야 합니다. 병원을 방문하면 대개 대변 검사, 내시경, 혈액 검사를 통해 염증 여부를 확인합니다. 둘째, 올바른 식습관과 라이프 스타일을 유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식단에서는 섬유질이 풍부한 채소와 과일을 충분히 섭취하고 자극적인 음식이나 기름진 음식 섭취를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로 스트레스 관리 또한 핵심인데요. 규칙적인 운동, 명상, 그리고 충분한 수면을 통해 꾸준히 몸과 마음의 균형을 맞추는 것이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염증성 장질환은 반드시 조기 발견과 꾸준한 관리가 필요한 병입니다. 장기간 방치할수록 삶의 질이 크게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증상이 의심된다면 절대 가볍게 넘기지 마시고 적절한 치료를 받으시길 권합니다. 잊지 말아야 할 점은 이 질환이 단순한 불편함이나 일시적인 증상을 넘어 환자의 전반적인 삶의 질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자신의 몸이 보내는 신호를 주의 깊게 관찰하고 조기 진단과 치료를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가족이나 주변 사람들에게도 이 질환의 중요성을 알리고 서로의 건강을 챙겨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은 무엇보다 소중한 자산입니다. 여러분의 장 건강을 위해 늘 관심을 가지고 생활 속 관리에 힘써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